안녕하세요. 어, 도영의 한국어 공부방에 오신 것을 에, 환영합니다. 아, 아, 오늘은 날씨가 너무나 추워서 아, 천막 안에서 지금 아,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아, 오늘의 얘기는 그, 그 자료에 보면은 그, 아, 좋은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그, 제가 옛날에 책을 읽으면서 메모해 놓은 게 있는데 그 메모를 아주 좋은 내용만 메모를 해놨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아, 물론 이제 뭐 추상적인 얘기도 많이 있지만은, 아, 하여튼 이제 자료는 어, 계속 올리니까 그건 계속 읽어보세요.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 오늘은 그 다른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뭐냐면 이제 아리랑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아리랑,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아, 민요죠. 아, 왜 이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 그, 그동안에 뭐 그 아리랑의 그 어원에 대해서 뭐 무수히 많은 것들이 나와 있는데 정설이 없어요. 아리랑에 대한 그 어원에 대한 정설이 하나도 없는데 최근에 어, 그 어원에 대해서 자기가 밝혔다고 아주 강력히 주장하시는 분이 나와가지고 그거를 이제 어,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아리랑에 대해서 어원, 아리랑의 어원, 어디서부터 유래했냐, 아, 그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그 어원 전에 그, 아, 제가 그, 그 아리랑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상식적으로 알, 알아야 될 것들, 그냥, 그냥 요거는 뭐 굳이 뭐 외울 필요도 없고 그냥 상식으로만 그냥, 아, 이런 게 있었구나, 그, 그거를 제가 정리를 했으니까, 아, 여러분이 한번 그 이제 한번 보세요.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아, 오늘 얘기할 게, 아, 이게 두 장이나 돼요. 두 장이 되고 너무 많아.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그냥 빨리빨리, 아, 넘어갈게요. 빨리빨리 진행을 해볼게요. 음, 아리랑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노래잖아. 대표적인 노래인데 이게 뭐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뭐 육십여 종에 삼천육백 곡이나 된대요, 이게. 어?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자료를 다 조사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그 아리랑 각 그 아리랑에 대한 그 가사도 다 채록을 했어요, 제가. 근데 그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 기회가 되면 다음에 하고, 그 가사는 생략을 했게, 대부분 생략을 하고, 음, 그냥 상식적인 것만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어, 우선 우리 대중 가수들이 부른 그 아리랑, 자신들의 버전으로 부른 아리랑이 무지무지 많잖아요. 어, 우리가 잘 알려진 것들 위주로 말씀드리면 뭐, 어, 서유석의 홀로 아리랑이라든지 백난아의 아리랑 랑랑, 그 다음 뭐 강병철과 삼태기의 아리랑, 뭐 그 다음에 김상의 뭐 즐거운 아리랑, 이거 다 우리가 들어보셨잖아요. 그리고 뭐 아리랑 목동도 있고, 뭐 하춘화의 영암 아리랑도 있고, 그리고 요즘 한참 뜨고 있는 송가인이가 불렀던 그 엄마 아리랑이라는 것도 있고, 뭐 무지무지 많아요. 또 다른 가수들 부른 게 많아. 뭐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아리랑이 어떤 자기의 지역, 지역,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을, 아, 선전하거나 아니면 홍보용으로나 아니면 어떠한 특수 목적으로 부르는 아리랑 또 이게 무지 많더라고, 이게. 어? 그 대표적인 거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아, 우선 그 상주 아리랑이라는 게 있어요. 상주 아리랑. 그, 이게 제가 여기 상주에 있지만은 그 이 상주의 어떤 지역적인 것보다는 이거는 어떤 일제 시대 때 그 민초들의 애환을 어, 갖다가 부른 노래, 이게, 이게. 그래서 이게 가사가 잠깐 소개하면 뭐, 개나리 보찜을 짊어지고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게 상주 아리랑이라는 게. 그 다음에 이제 광복군 아리랑이라는 게 있어요. 광복군 아리랑. 이거는 이제 뭐, 어, 어떻게 시작되면 우리네 부모가 날 찾아, 찾으시거든 광복군 갔다가 말 전해줘, 이렇게 시작하는 건데, 이건 광복군 군가로 사용했어요. 그래서 신병들이 들어오면 이거를 환영가로서 이렇게 불렀다고 그래요. 광복군 아리랑을. 그 다음에 이제 외국 사람이 진 것도 있어요. 그 변주곡 아리랑이라 해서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존 발스 찬스라는 사람이 이제 작곡을 했는데, 아, 이게 또 희한하게도 이- 저 일본에서 일본의 그 치즈와 콩쿨이라는 대회가 있어요. 거기에 에, 이 곡을 가지고 수상을 두 번씩이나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뭐 밀양 머슴 아리랑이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북한에서도 아리랑이 많잖아요. 북한, 어, 북한에 아리랑이 많은데, 뭐 북한 아리랑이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최성환 씨라는 분이 작곡한 그 아리랑 환상곡이라는 것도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그 각 지역별로 보면은 뭐 양주 아리랑, 해주 아리랑, 경주 아리랑, 뭐 연변 아리랑, 그다음 뭐 독립군 아리랑, 뭐 뭐 무지무지 많다고요. 그다음에 자갈치 아리랑이라는 것도 있어요. 자갈치 아리랑. 자갈치 아리랑이라는 건 뭐냐면 이건 뮤지컬이에요. 뮤지컬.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천연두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그걸 지은 그 아리랑이 종두 아리랑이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문맹을 퇴치하기 위해서 장려한 그런 뭐 한글 아리랑이라는 것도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아리랑 겨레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거는 우리나라 국군의 군가래요. 이게 아리랑 겨레라는 게. 아, 그리고 또 아리랑 랩소디라는 것도 있고, 또 미국, 미국 육군에서 제칠 보병사단의 공식 사단가가 있는데, 아리랑이 공식 사단가래. 이게 미 육군 제칠 보병사단에. 그 다음에 또 이제 고려 아리랑이라는 게, 고려 아리랑, 고려 아리랑은 이제 뭐 원동 땅 불슬기 살려서 이렇게 시작, 시작하는 고려 아리랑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그 외에도 숱한 아리랑이 있어요. 그냥 뭐 요, 요런 정도만 아, 뭐 그런 것도 있구나 뭐 이렇게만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그 유명한 아리랑이 우리나라 삼 대 아리랑이 있잖아요. 뭐, 어, 정선 아리랑, 밀양 아리랑, 진도 아리랑 있잖아요. 이게 요거 하나하나만 해도 이, 이야기거리가 너무나 많은 거야. 이걸 다 이제 오늘은 그냥 여기서 넘어가고, 다음에 제가 기회가 되면 요거 하나하나라도 거기에 대한 에피소드라든지 재미난 일화라든지 그런 게 무지무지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유명한 게 뭐 강원도 아리랑, 뭐 영천 아리랑도 있어요. 영천 아리랑은 이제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남측에서는 이제 판소리 버전으로 부른 영천 아리랑이 있고, 북측 버서, 북측의 버전이 있대요. 북측 버전에 영천 아리랑이 있어요. 그 가사도 다 있는데, 그 뭐, 그, 그것까지 이제 시간이 없어서 소, 소개는 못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가장 유명한 게 우리가 이제 가장 널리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아리랑, 아, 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이건 저 이거 가장 대표적인 아리랑 노래잖아요. 이거는 아, 경기 아리랑이라 그래. 이걸 경기 아리랑, 또 다른 말로 서울 아리랑, 또 다른 말로 신아리랑이라고 불러요. 근데 이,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이걸 또 다른 말로 나운규의 아리랑이라 그래요. 왜냐하면 나운규라는 그 영화 감독, 그 유명한 영화 감독 있잖아요. 일제시대 때 그 사람이 아리랑이라는 그 영화를 만들 때 거기에 삽입을 해가지고 그게 이제 유명하게 된 거예요. 그것이 이제 알려져 가지고 지금 보편적으로 우리가 이제 아리랑은 이제 어, 경기 아리랑이 된 거, 나운규의 아리랑인 거, 그거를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아리랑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또 뭐가 있냐면 경기 아리랑 이전의 아리랑, 그건 이제 구 경기 아리랑인데 그거를 이제 본조 아리랑이라고도 불러요. 본조 아리랑. 본조 아리랑은 이제 어떻게 시작했냐, 뭐 이씨의 사촌이 되지 말고 민씨의 팔촌이 되려무나 뭐 이렇게 시작하는 건데, 이, 이거는 이제 그, 어, 조선 말기 때 구한말에 그 저기 그 고종시대 때, 아, 어, 민초들이 그 고종하고 민씨의 그 외척들이 많이 이렇게 득세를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어, 부른 노래가 어, 본조 아리랑, 구아리랑, 구, 구경기 아리랑이라고도 해요. 그 다음에 본조 아리랑 중에서 또 사할린 본조 아리랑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뭐냐면 어떻게 시작했냐면 내가 왜 왔나, 내가 왜 왔나 이렇게 하면서 이제 시작되는 건데, 이거는 이제 일제시대 때 사할린 탄광에 징용으로 끌려간, 아, 남편을 따라가서 가지고 거기 사할린에 정착한 그 정성의 할머니가 그 작사를 해가지고 불렀다고 해요. 그게 이제 사할린 본조 아리랑이라는 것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아니, 요 정도만 아시면 돼. 그 외에 뭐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는데, 하여튼 별의별 아리랑이 많아요. 뭐 이게 뭐 육십여 종에 삼천육백 곡이나 된다니까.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참고적으로, 어, 뭐를 알아야 되냐면, 저도 이제 이번에 자료 조사하면서 처음 알았는데, 아, 시월 일일 날이, 아, 아리랑의 날이라, 날로 제정을 했대요. 시월 일일이. 이게 시월 일일이 우리는 뭐 국군의 날이라고 아, 알고 있는데, 그 또 다른 게 이제 아리랑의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시월 일일이. 그것도 이번에 저도 처음 알았어요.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 아리랑을 국가문화재로 지정을 했어요. 우리나라에서. 그리고 이천십이 년에, 어, 아리랑을 유네스코에다, 어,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를 시켰어요. 음? 그리고 저 이천십사 년에는 저 북측에서도, 북한 북조선에서도 똑같이, 아, 아리랑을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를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국에서도 이게 또 그랬어. 중국에서도 이 조선족 아리랑을, 아, 자국의, 중국 자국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건 뭐 유네스코하고는 뭐 전혀 관계가 없는 거야. 그냥 지네들, 어, 나라 그, 아, 아, 조선족, 그러니까 그, 그, 저기, 그, 뭐, 뭐, 뭐라 그런가, 그, 여러 민족이 많잖아요. 그, 그런 거에 그, 어, 그 무형문화재를 자, 자기네 나라로 등재한 것 뿐이에요. 그거는. 어, 그렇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중국에서는. 음. 아, 이게 뭐 동북공정 일환의 하나겠지. 근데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지만은, 어, 이런 걸 우리가 알고는 있어야 돼. 알고는 있어야지 나, 나중에라도 우리가 거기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오늘 얘기하려고는 어원, 어원에 대해서 이제 얘기, 얘기해 볼게요.
아, 이 아리랑의 어원은 여태까지 그, 저 인터넷 찾아보면 각자 전부 다 다 그 얘기를 해요. 너무나 많아. 어? 어, 뭐 자, 자기 나름대로의 그 뭐 조사를 하거나 연구를 했겠지, 했겠지만은, 어, 대표적인 거 너무나 많, 이것도 너무 많은데 대표적인 거 몇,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어, 아리랑의 어원을 뭐 보통 뭐 놀이판에서 소리꾼들이 뭐 흥을 돋우기 위해서 불렀다 뭐 이렇게 해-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이 아리랑이 노동요였다 이렇게 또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그 밀양 지방에 아랑의 전설이라는 게 있어요. 아랑의 전설에서 유래했다고 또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아, 일제 식민지 시대에 일제가 어, 우리나라의 민족성을 깔아 뭉기기 위해서 만들었다 이거야. 그래서 이게 뭐 한이 어떻고 뭐 어떤 그 인생을 비관하고 막 그렇게 깎아내리기 위해서 저 이 노래를 유포시켰다 뭐 또 이렇게 주장한 사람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구음. 그러니까 뭐 여기 후렴구 보면 뭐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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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계속 반복이 되잖아요. 구음. 그래서 구음에서 발생했다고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 우리나라 민족의 시원인 바이, 바이카로라고 많이 주장했잖아요. 그래서 바이카로 근처에 그 소수민족인 그 어윈키족에서 비롯된 거라 이렇게 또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고대 북방의 샤머니즘의 장례 문화에서 유래했다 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또 많은 사람들이 뭐 이게 대부분이 아리랑이라는 게 아무런 의미 없는 가사다 이렇게 그냥 이 폄하하는 거지. 모르니까 모르니까 아무 의미도 없다 이렇게 그냥 쳐버리는 거, 퉁쳐버리는 거예요. 그냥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아니거든. 어원이라는 게 반드시 있는 거지. 그게 뭐 아무, 아무 의미 없이 어느 날 갑자기 세상에 나타난 건 아니잖아 이게. 어? 그리고 아리랑이라는 게 이게 에, 잠깐 있었다가 사라지는 노래가 아니잖아요. 거기 수천 년 동안 계속 이어져 내려왔다는 거는 이거 대단한 그 끈질긴 생명력이 있는 거예요. 끈질긴 생명력이 있다는 건 거기에 어, 어떤 우리의 민족의 정체성이라든지 어, 우리의 근본을 되씹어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위대성이 숨어 있는 거거든요. 그거를 그렇게 아무 의미 없다고 폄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오늘 그래가지고 제가 이 어원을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런 거예요. 어. 그리고 또 어떤 그 사람은 그 신라의 개국 시조인 박혁거세의 왕비, 어? 이가 이제 일영 부인인데 일영 부인을 찬미한 것에서 유래했다 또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주 요게 이제 비슷해요. 비슷한데 아주 정확한 건 아니야. 정확한 건 아니고, 하던 이 외에도 이게 유래라든지 어원이라든지 이걸 주장하는 사람들이 무지무지 많아요. 근데 여태까지 밝혀진 정설은 하나도 없어. 정설. 정설은 하나도 없고 아무도 몰라. 여태까지.
아무도 몰라요. 어? 어, 아리랑의 유래라든지 아리랑의 어원이라든지 이거 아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어. 여태까지 밝혀진 것도 하나도 없고. 근데 오늘 이제 제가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게, 저번 제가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이제 그 향가 전문가 김영회 티비 방송 그 유튜브 분 거기 나와서 지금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그분이 밝힌 거야. 그분이 밝혔는데 그분의 주장이야. 이거는 그 어원이 그, 그분의 주장인데, 왜 이걸 소개하려고 그러냐면 제가 그분의 주장이 아주 합리적이고 타당하고 어, 저는 어느 정도 동의해요. 뭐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앞으로 뭐 더 연구되고 더 다른 그 어원이 밝혀질지는 모르지만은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는 제가 이게 가장 합리적이고 타당하다고 제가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도 동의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소개하려고 그래요. 아, 이분의 주장에 의하면, 이분은 이제 향가 전문가니까, 아, 근데 향가 전문가이기 때문에, 아, 이게 향가인지 아닌지를 판독하는 그 조건이 있어. 향가 제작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한 네다섯 가지가 있는데 그 향가 제작법을 적용을 해가지고 이것이 다, 다 딱 들어맞는다. 그러면 이게 향가라는 거야. 이분의 주장에 의하면은. 근데 아리랑도 그 향가 제작법에 의해서 딱 대입을 해보니까 다 들어맞더라 이거야. 그래서 아리랑이 향가다 이거야. 이 사람은 아주 강력히 주장해. 그러면서 아리랑에 대해서 또 향가 제작법, 어, 뿐만 아니라 또 향, 향가 제작법에 의한 향가 해석법이 또 있어. 그래서 그 향가 해석법에 따라서 아리랑을 풀어보니까 어, 거기에 어원이 나, 나, 나오더라 이거야. 어원. 그래서 이제 아리랑을 이제 이 사람이 풀어본 거야. 풀어봤더니, 아, 거제 그 김용의 티비 그 유튜브 방송을 보세요. 거기가 자세하게 어, 설명이 됐으니까 그거 제가 다 어, 소개는 못 드리고 어, 결론만 제가 소개드리면, 아, 그 저기 신라의 그 개국 시조가 있잖아요. 시, 신라의 시조, 개국 시조 왕, 어? 일세 왕, 일대, 일대 왕이 박혁거세잖아요. 박혁거세. 아, 박혁거세가 이제 죽었는데, 이분의 말에 따르면 이제 살해됐어요. 이 박혁거세가 살해됐는데 아주 비참하게 살해됐는데, 하여튼, 아, 박혁거세가 이제 돌아가신 다음에, 아, 박혁거세의 여, 영혼이, 어, 어, 저승으로 가는 배에 실려서 이제, 어, 배에 실려서 저승으로 가요. 어, 보통 고대인들의 그 내세관 이런 게 그, 그렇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박혁거세의 영혼이 그 바다를 건너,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갈 때, 아, 풍랑을 만나지 말라고, 어, 풍랑이 바다가 어, 파도가 일지 말라고 어, 그렇게 기원하는 눈물가라고 그러는 거예요. 눈물가. 대부분 향가가 다 눈물가로 돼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때 향가라는 건 대부분 그 저기 왕실의 제천의식이라고 그러거든요. 어, 저 왕실에서 어, 왕실에서 행했던 제처 의식용으로 공연했던 노래가 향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박혁거세의 딸이 있는데 딸인 아로, 딸이 아로래요. 이게 아로가 이, 이 아리랑을 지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서, 서기 육 년에 어, 그죠. 박혁거세가 돌아가셨는데 서기 육 년에 아로, 그 박혁거세의 딸인 아로가 지어가지고 왕실 사람들하고 다 같이 불렀던 눈물가라는 얘기예요, 이게. 그 어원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이게. 처음 그래 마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계속 어, 어, 전해져 내려온 거죠. 아. 그 그러면서 이제 이게 어, 향가뿐만 아니라 아리랑도 그렇고 어 신라가 망 통신라가 망하잖아요. 그래서 경순왕이 저기 고려 왕건한테 귀부를 하잖아요. 귀부라는 건 이제 나라를 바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려한테 바, 이제 바치면서 어 그동안 전해 내려왔던 그 향가라든지 아리랑이라든지 이런 것이 이제 어 고, 고려 왕실 입장에서는 어 망한 국가잖아, 신라가. 근데 신라의 에, 그런 노래라든지 그게 잠깐만 불려지면은 괜히 반란이 일어날 수가 있고 막 그러니까 그걸 완전히 다 금지를 시켰다고. 그래가지고 향가서 또 아리랑 또 모든 게 다 끊어졌다고. 맥이 맥이 끊어졌는데 그 중에서 몇몇 향가하고 아리랑은 이 백성들의 입에서 입으로 계속 끊임없이 끊임없이 전해지면서 어, 오늘날까지 이게 전해져 내려온 거야, 이게. 어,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그 그때 고대인들의 내세관을 조금 우리가 알아야 돼. 내세관. 아, 이게 내세관은 이제 동서양을 비롯해서 똑같 거의 뭐 유사한 게 똑같아요. 뭐 똑같은 거 뭐냐면 사람이 죽으면은 아, 배에 에, 배에 그 영혼이 실려가지고 저승으로 간다는 거지. 이거 다 똑같더라고. 서양에 보면은 그 뱃사공, 그 저 영혼들을 싣고 저승으로 가는 그 뱃사공 카론이라는 카론이 어 카론이라는 뱃사공이 영혼을 태우고 저승으로 간다 그러잖아. 또 똑같아요. 우리나라도 그 우리나라는 그 저기 영혼을 그 배가 저승사자가 배에 태워가지고 저기 저, 저승으로 끌고 간다고 어, 그런 내세관을 갖고 있어요. 이게 향가를 보면 다 그런 식으로 나, 나와 있더라고. 이거 김용해 씨의 그 분석에 의하면은.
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에, 대부분의 사람이 다 인정한 게 아리랑이 뭐냐면 알, 알 플러스 이 플러스 랑이라고 대부분 사람은 그거 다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이라는 게 뭐야? 알. 알이라는 게 이게 난, 난생설화잖아요. 난생. 난생설화거든요, 여기서. 근데 난생설화에서도 우리가 조금 알아야 되는 게, 어, 보통 뭐 저기 우리나라 그, 저, 저 외국도 많아요. 외국도 많고 우리나라도 많아요. 그 박혁거세라든지 그다음에 고구려를 세웠던 주몽, 고주몽도 알에서 나왔고 가락국의 왕인 그 수로왕, 수로왕도 알에서 태어났잖아요. 이, 이런 것들이 다 저게 제가 저기 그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그 고대인들의 성인들이 그 교, 백성들을 교화하기 위해서는 그 방편으로 썼잖아요. 사람들이 잘 알아듣지를 못하니까 이게 방편교화거든. 이것도 난생설화도 이거 방편교화 중에 하나거든요. 이게 아 그냥 상징이에요, 상징. 그렇지만 이게 난생설화라는 게 거기에 뭐 어떤 주술적인 것도 들어가고 어떤 신비화시키고, 근데 나중에 이게 이, 이, 어떻게 보면 이게 권력화된 상징성이요. 권력화된 상징성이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또 다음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어요. 그리고 어, 이 출생의 형태를 보면은 한 네 가지가 있다고 그래. 출생의 형태. 첫째는 난생, 난생이고, 두 번째는 그 태생. 아, 난생은 이제 알에서 태어나는 거고, 태생은 아, 사람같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다음 화생, 화생은 이게 변해서 나오는 거고, 그다음 습생, 어, 물에서 나오는 거, 수생, 그것도 수생이라고도 하고, 이렇게 네 가지 형태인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난생설화가 이제 박혁거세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 어, 그래가지고 이제 아리랑이 이제 그 박혁거세의 딸인 아로가 아, 만들어 가지고 박혁거세가 아, 저승으로 가는데 아, 그 풍랑을 제발 만나지 않고, 풍랑을 만나 가지고 만나면은 이게 어디로 가가지고 헤, 헤매 가지고 어, 저승으로 못 간다 이가. 그래서 어, 풍랑을 만나지 않게끔 이 비는 어, 그런 눈물 눈물 어린 그 왕실의 아, 향가라는 거예요, 이게. 근데 향, 그 이, 이분의 그 티비 보니까 그 대부분의 향가가 다 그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 옛날 사람들의 내세관이 다 반영이 돼 있더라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아리랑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오늘 제가 어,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됐는데, 아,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어, 뭐, 뭐냐면 이제 이 아리랑이라는 게 이거 이제 우리가 옛날부터 그 국난이 있을 때 어떤 어려움이 처해지거나 국난이 있거나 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아니면 뭐 전, 전 세계적인 정세라든지 아니면 국내적인 정세라든지 어렵거나 또 고향을 떠나거나 아, 또 뭐 노동판에서 가거나 어, 그랬을 때 불렀던 애환이, 애환을 달래줬던 그런 노래인 거는 사실이잖아요. 아리랑이라는 게. 이거 지금은 그것이 이제 지금은 어떻게 정착이 됐냐면 어, 국가 행사라든지 국민들의 어떤 단합을 위해서 그런 용도로 지금 많이 사용돼 있잖아요. 어, 근데 저는 이 아리랑이, 아리랑도 그렇고 난생설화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다 어, 어떤 그 진화적인 것보다는 저는 그 어, 어, 문화적인 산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문화적인 산물. 어, 뭐 제가 다음에 비인간화를 하려고 했다가 오늘 이제 아리랑을 했는데 비인간화도 마찬가지. 그것도 어, 문화적인 산물인데 하여튼 그건 다음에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게 모든 게 그런 거예요. 이게 뭐 전, 우리가 전통이라는 거, 문화라는 거, 어, 어떤 예법이라는 거, 행사라는 거, 이런 것들은 다 어, 그 시대를 반영하는 거거든. 그 시대, 그 시대를 반영하는 문화 코드예요. 문화 코드. 제가 저번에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저, 저 거짓말 시리즈에서 그 시리즈 했잖아요. 거짓말 시리즈에서 진리라는 것도 말씀드렸잖아요. 진리. 진리라는 게 어떤 진리가 아니라 어, 사람을 구속하는 거라지는 그게 그것도 시대적인 반영이고 시대적인 문화적인 산물이거든. 그래서 시대가 변하면 진리도 변하는 거예요. 그, 그, 그 문제는 또 말씀드릴 게 있- 있거든요. 그래서 옛날부터 내려온 그 문화적인 관습이 있거든. 우리가 행하는 그 관습적인 거. 이것이 어떤 문화적인 코드를 형성한다고. 코드를 행, 저기 형성을 하면서 그 행사로 이게 발전을 한다고. 행사로 발전하면서 어떤 국민들한테 어떤 고착화되고 어, 정착화되는 거예요. 이게 아리랑 똑같은 거예요. 이제 고러한 어떤 단계적인 거를 답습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그게 우리 주위에서 보면은 어, 어떤 그 전통 문화라는 거 이, 이런 것들을 보면 다 대부분이 다 그래. 어, 이런 것이 어, 어떤 어, 우리가 가장 큰 영향을 받은 게 이제 불교하고 유교잖아요. 불교하고 유교. 어, 거, 그런 그런 쪽에서 파생된 것이 어, 어떤 문화적인 전통이라는 그 껍데기를 뒤집어 써가지고 지금까지 정착된 것들이 어, 대부분 다 그런 거거든. 제가 저번에 거짓말 시리즈에서 오행, 저 음양 오행도 말씀드렸고 모든 것들이 다 그런 거거든.
그런 걸 제가 폄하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관습화가 고, 고착화됐다는 거예요. 이게 그걸 잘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이게 음? 이 전통 문화라든지 문화적인 현상이라는 것들이 이게 어떤 정치적인 이데올로기하고 결합됐을 때는 아주 강력하게 아, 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어, 요건 그 정치하고 관련된 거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이제 언급을 이제 그, 그만할게요. 어. 다만 이제 제 바람이 있다면은 그 어떤 그 불교나 유교는 그 외래 종교거든요. 외래 우리나라 전통이 아니라 저 외국에서 들어온 거거든. 들어와가지고 우리나라 화됐지 한국화 된 거거든요. 기독교도 마찬가지고. 어, 뭐 거기서 우리가 좋은 점은 장점은 받아들일 건 받아들여야죠. 그것까지 제가 다 배척을 하는 건 아니야. 부정하는 것도 아니고 배척하는 것도 아니야. 어, 그렇지만 우리가 좀 더 어, 불교와 유교 이전에 우리나라 고대의 그 좋은 그 전통 사상들이 있거든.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어, 지금은 눈을 돌려야 될 때가 아닌가. 어? 어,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게 이제 우리나라의 풍류도고 이제 전도 사상이거든. 어, 그리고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코벨 박사가 그, 저, 중국이나 일본은 그, 저기, 그, 어, 상고사가 없다 그랬잖아. 상고사. 상고사는 고대 이전에 세계를 상고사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에, 우리의 그 문화적인 그 좋은 장점들이 무지무지 많아요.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눈 돌릴 때가 되지 않았나 해서 이제 그런 쪽으로 자꾸만 이제 앞으로는 계속 말씀드릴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게 이제 홍익인간 사상 아니에요. 우리 사상 체계가 그거 아니에요. 홍익인간 사상 체계하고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아리랑이라는 거, 이런 것들은 우리가 깊이 새기고 어, 여기에 어, 담겨 있는 그 의미라든지 그리고 앞으로 계속 살렸어야 될 어, 전통 어, 문화 현상이 아닐까 해가지고 오늘은 아, 아리랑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 봤습니다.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